아, 뭐 없습니다. 자, 다시 한번 가자고요. 교통사고 당했어요, 제가. 여기서! 제가 교통사고 당했어요. 예매 이런 일이, 하지만 여기서 열쇠가 나오겠지? 그렇지 못했네. 자, 돌립시다. 우선, 오케이, 황금방에서 제가 처음 보는 아이템들이, 예. 아, 이거는, 필요 없는 아이템이죠. 과연! 아, 악마방 아이템이 여기서 나오네요. 별 좋지 못한 아이템. 저는 뭔가 다양한 아이템을 먹어보고 싶어요. 그냥 빨리빨리 깨놔야지 또 물음표 사탕까지 막 열리기 때문에 빨리 깨는 게 중요해요. 좋은 아이템으로. 예, 예. 떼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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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빼! 하! 타타! 통탕! <laughs> 땅땅! 에브리바디 청수! 에브리바디 청수! 자, 게임은 끝났다. <laughs> 페이스! 땅땅! 조용해. 좋아. 완벽합니다. 근데 데미지가 아직 약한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공속 올라가고 데미지 올라가면 스바라시안 아이템이 될 거예요. 덤벼라, 누구냐? 오케이, 이런 애가 나오기 원했어요. 그래야 아주 손쉽게 잡을 수 있거든요. <laughs> 가볍게 피해줍니다. 더블 킬 나올 수 있는 상황이고요. 더블 킬! <laughs> 안 됐네. 그렇지. 포독! 얼사탄! 소리야! 데미지 공속 사정거리 이동속도 차량 모든 게 올라갔습니다. 소리야! 좋아. 방금 색돌 있었어요. 예, 여기 있네요. 근데 구분하기 좀 어렵죠? 오케이! 알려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은 결과가 나왔군요. 내려갑시다. 스! 넥스트. 자, 여러분들 컴퓨터 준 시스템 유튜브 모두 구독해야지. 많이 많이 구독해주시면 제가 감사합니다. 많이 많이 구독하면 제가 감사합니다. 과연? 냠냠냠냠냠냠냠. 좋아. 왼쪽 갑시다. 여기 한번 가보고 싶지만 나중에 가야지. 우선 여기서 뭔가 추가적인 걸 해보고 싶어요. 여기서 이 상태로 데미지 뭐 너 좋고 뭐 그래도 그것도 좋은데 막 여러가지 막 제가 직접적으로 막 뭐 이런 거 하고 싶어. 근데 제가 지금 없네요.
아, 예. 자, 이제 여기서 녀석을 다 잡았는데 열쇠가 나올 것입니다. 자, 열쇠가 나온다. 집중한다. 열쇠가 나올 기미가 보인다. 협! 합! 예병. 자, 열쇠가 나온다. 합! 예병. 아, 이걸로 열쇠 사라고? 아하. 10업. 좋아. 여기서 뽀겠는데 열쇠가 빠름! 씨발. 자, 폭탄 사용해주고 더블 킬 한 다음에 길을 터주고 여기서 잡읍시다. 그렇지. 야, 장난인데 이거? 자, 우선 갑시다. 승리야! 뭐야 이 떨거지들은 너의 하인이냐? 그렇다면 나는, 야 잠깐만, 하인, 낮을 하, 사람인 하인, 상인, 높을 상, 오, 중인, 오, 뭘 알았다는 뜻이야. 죄송합니다. 좋았어. <laughs> 올스테일 앞에서 무릎을 꿇게 되는구나. 너는 무릎이 없구나. 멍청한 새끼. 연골 관절 없는 새끼. <laughs> 깨끗하보이 깨끗하면 즐거워 모르겠지 과연? 아, 예인병 개쓰레기. 하지만 열렸다 과연? 아, 미친 뭐너의 욕이야. 아이씨. 욕! 아. 구비 털뭉치. 욕이라고 하죠. 근데 그게 없어. 이것도 구피 셋은 아니지 않나요? 구피 파츠, 이것도 구피 파츠라고? 펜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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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펜타그램! 호호! 어쩐지 가보고 싶더라니! 어쩐지 가보고 싶더라니! <laughs> 뭐보이 몸무게 펜타그램! 좋았어. <laughs> 좋았어. <laughs> 문이 열렸다. <laughs> 아, 내 폭탄으로 갈 수도 있었는데. 닥쳐라! 아, 뻑. 아이씨. 아, 이런 개, shit, the shit, the rat, the fuck 다 나오네. 아이. 자, 갑시다. 우선, 얻을 건 다 얻었습니다. 여기서 챙길 거 다 챙겼고, 정말 스바라시안 아이템까지 쭉쭉 나오고 있는 상황. 이게 저도 죽을 수 없는 상황. 그러면 바로 당황. 그렇지. 갑시다. 케이브군요. 아, 미친놈이! 예고 좀 하고 쏴라. 어? 그렇지. 자, 아가리, 자, 몸 벌리세요. 헛! 아, 예. 몸 벌리세요. 그렇지. 오케이, 여기서 나왔고, 바로 갑시다. 황금왕이 나와도 당황하지 않은 여유를 보여줄 수 있네요. 헛, 헛.
그렇지. 아, 컨트롤 좋아요. 예병 씨발. 아, 아닙니다. 과연? 뭐야, 이 헤드셋 같은 것은. 뭐야, 이 검은 자석은 뭐야? Magical Tears. Magical Tears? 그죠? 눈물 자석. 눈물의 자석? 아, 안 돼, 안 돼, 잠깐만. 씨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존나 싫어. 아, 진짜 싫어, 싫어. 야, 메로. 싫어요, 싫어요. 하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싫어요. 하지, 싫어요. 그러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싫어요. 다음에요. 아, 이 존나 싫어, 진짜. 아, 예. 근데 눈물의 자석 효과가 있어서, 예를 들어, 그, 눈물이잖아요. 지금 레이저지만, 눈물이면 눈물 간 쪽으로 아이템이 막 따라가요. 근데 쉽게 잡을 수 있었네요. 보세요. 아니네요. 갑시다. 가위를 쓰면, 아, 남자는 주먹이라서 가위를 쓰지 않습니다. 가위는 계집애 같은 여성분들만 하는 거예요. 하지만 가위! 뭐 이렇게 날라다닌다. 뭐 이렇게 날라다녀서 상황을 방관할 수 있다. 그렇지. 데미지는 지금 좀 쓸만한 편이에요. 그렇죠. 여기서 쭈룩쭈룩 나오는군요. 안녕히 계세요. 밑으로 갑시다. 이식한 지 얼마나 됐어요? 이제 2회차입니다. 시간을 물어보는 거면 한 지금 2시간 다 됐을 겁니다. 아, 폭탄 먹어주고. 자, check it, check it, check it. 오! 옛날 가서 맞았지만 요즘은 제 컨트롤이 진짜 쩝니다. 요즘 제 컨트롤에 살이 쪄서 개쩝니다 진짜. 예. 예. 안녕히 가세요. 조심해야 됩니다. 저선 궤도를 파악한 다음에 하나씩 잡습니다. 야! 아, 완벽합니다. 이런 플레이 나밖에 못할 거예요. <laughs> 예병! 그렇지. 자, 이제 아껴야 됩니다. 소라트를 아껴야 하죠. 자, 멀리서 때릴 수 있죠. 과연? 바로 있군요. 좀 몸뚱아리 녀석 빨리빨리 잡아줍니다. 헛, 헛, 헷, 헷. 그렇지. <laughs> 문이 열렸다. 그만! 빨리! 뭐야, 뭐야. 지금 내 살결 데미지 줬대. 살결 데미지. 좋아. 뭔 데미지 짤구야? 뭐야, 이 폴라로이드 조각 같은 것은. Tears, shot speed. Wow! 스리야! 이야! 어메이징하잖아, 이거! 자, 바로 갑시다. 미련 두지 말고 스리야! 갑시다. 맞다. 이거 어떤 의미로 보면 되게 슬픈 거네. 아이작 우는 거 봐봐. 헐.
헐. 뭐야? 이거 그거 아니야? 이거 육각형? 디오. Rolling enemy. 아! 이거 돌리는 거잖아, 이거 rolling enemy. 좋아. 이거 왕 돌리는 거잖아, 왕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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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돌. 헐, 이상 우는 거 봐봐. 헐. 불쌍하다. 불쌍. 예병. 아, 이삭 좀 제대로 좀 컨트롤해. 야, 이삭아! 뿌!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 근데 이거. 아, 이거 그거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야, 이거 좋다, 이거. 야, 내 예병 쌍놈의 개 멍청한 버릇없는 새끼야! 미안해, 이삭아. 야, 이삭아, 미안해. 내가 너에게 모르고 쌍욕을 했구나. 미안해. 이게 차치가 그거네요. 그렇지! 맞으면 돼, 맞으면 돼, 맞으면. 맞으면 돼! 이 멍청한 개 떨고 새끼야. 그러니까 저 우리나 하지, 개새끼가. 아니야, 이삭아, 미안해. 내가 약간 심했구나. 미안하다. 아, 개 병신 새끼야! 아이, 좀 정신 똑바로. 아, 이럴 수가. 이삭아, 미안하다. 나도 모르게 너에게 심한 막말을 하게 되는구나. 근데 좀 잘 좀 해줄 수 없겠니? 자, 위로 갑시다. 아케이드방이 있네요. 아케이드방 너무 신나. 캣! 들려주세요. 아케이드방의 사운드. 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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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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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 흑. 아, 소리 좋군. 자, 하나 내놔봐라. 여봐라! 너니를 대령하라! 체력이 상태가 괜찮아요. 체력, 이제 나올 거예요. 아, 걱정 마세요. 돈 많지 않습니까? 오케이! 안녕히 계세요. 갑시다. 파리한테 절대 주셨습니다. 여러분, 제 방송과 상관없는 말 하지 마세요. 야! 하! 완벽해. 예수께서 먼저 입 다물어. 이 새끼 계속 울어. 마치 내 모습 같아. 그만 쳐울길. 그렇지. 야, 공석이 쓰여버려야잖아. 문이 열어라. 뭐야? 아니, 이건 상자? 아니, 이건 상자 꼭 먹어야 해! 뭐야, 아니잖아. How to play 뭐야? 뭐야? Play to play. 뭐예요? 굳은 거라고 해보세요. 아, 이론 소모하고 데스 효과.
아이, 개새! 괜찮지 않을까요? 메소이스 플레, 오, 뭐야, 뭐야, 야, 레인보우 똥 뭐야? 아케이드 똥! 뭐지? 따! 샤방! 아, 뭐야. 뭐야, 씨. 자, 나와라. 뭐야, 안 깨지는 거야, 뭐야? 뭐야, 막고 있는 거 안 깨지는 거야? 됐다! 돈 많아요. 자, 좀 조지고 가자. 안녕하세요. <laughs> 너네들 쉽게 잡을 수 있는 나의 매력 펀치! 뭔 소리야? 그렇지, 빨리빨리 죽어라, 비치! 왕마방 열렸다! 스피더 먹어주고요. 과연! 퍽! <laughs> 사탄에서 만나는 건 처음이군. 하지만 넌 정말 족밥이 되었구나. 조무래기 새끼! 난 조물주, 넌 조무래기 새끼! 자, <laughs> 맞아주지! 스리야! 뭐야, 이 대가리는. 크람 레이지. 써볼까? 와우! <laughs> 이거 완전 클템이잖아! 클템! 아니, 꿀템! 이야, 꿀템이잖아, 이게! 좋았어. <laughs> 맛있게 마사지하면서 먹어야겠어. 상점 가서 사주는 거지. 타비 발언이야, 맞다. 타비 발언이 되어버렸네. <laughs> 죄송합니다. 아, 이럴수가. 클템이 타비 발언이 되더니. 자, 그럼 템을 좀 깎자. 예. 헛. 됐다. 예, 돼요. 오른쪽 갑시다. 그게 누군데요? 그 클라우드 템플러고 전 프로게이머 현 해설자 계십니다. 근데 그게 누군데요? 라고 따지는 게 뭔가 불만스러운 따짐이네요. 이 개새끼들. 자, 내려갑시다. 다 갔으니까요. 야! 색돌 있었어요. 아하, 맞다. 글자. 아, 글자. 아, 맞다. 오케이. 내려가자고요. 호호호호하, 오케이. 자, 열쇠 먹어줘. 근데 진짜 이거 나만 느끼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상 리버스에는 막 아이템 퍼주는 것 같아. 뭐 열쇠라든지 폭탄이라든지. 내가 잘못 느낀가 이거? 그렇지, 갑시다. 그쵸, 여러분 좀 퍼주는 것 같죠? 이 짱돌 안 나나요? 짱돌 아마 언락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난이도가 어려우니까. 그건 님들 같은 족밥 피레미들이 하는 핑계고요. 긴 건 보세요. 그렇지. 돈 먹어주고.
자, 이걸로 이제 왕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자, 제가 아직 그렇지. <laughs> 아직 한 대도 맞지 않았다. 자, 폭탄 먹어주고 갑시다. 못 먹었네? 조심해야 해! 조심히 피해야 해! 아! <laughs> 과연! 뭐야? 뭐지, 뭐지? 뭐가 이 유성한 거는? 크렘, 우와, 뭐야! 설마! 뭐야, 이거? 뭐야? 매혹? 일정 확률로 매혹? 우와, 매혹이야, 매혹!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우리 같이 흘려볼까요? 우리 같이
아, 왜 그래, 이 새끼! 뭐야, 유도인 줄 알았잖아. 아, 유도인 줄 알고 좋아했는데, 뭐야.
우리 같이 흘려볼까요? 우리 망설이지 마요.
아, 팀킬하네! 오! 야, 보스도 적용 될란가, 이거? 오. 괜찮념, 괜찮념, 괜찮네, 이거. 아, 여러분들 왜 그러세요?
우리 같이 흘려볼까요? 망설이지 마요.
죽을 때 소리 내는 소리. 죄송합니다. 갑시다. 곡괭이면이 무슨 소리입니까? 그래도 이건 여자 성대모사라고요. 과연? 쓰레기군요. 쓰레기고 쓰레기군요. 진짜 죽었으면 좋겠대. 왜 그래? 이 매혹 때문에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자, 먹어주고 바로 왼쪽으로 스럽답답답. 여기서 여기 찾아보세요. <laughs> 여러분, 여기 찾아보세요. 여기서 또 뭐 있나? 책돌 있나? 없군요. 그렇지. 먹어주고 바로 위쪽으로. 이거를 <laughs> 야, 근데 쩐다, 매혹 이런 거. 좋았어. Convocation. 그렇지. 죽었으면 좋겠다. 야, 데미지 괜찮아. 오케이. Come on! 헐, 뭐야? 헐, 뭐야? 와, 이 뭐야, 야, 뭐야, 야. 어! 헐, 뭐야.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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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와! 미친, 이 타락한, 뭐, 범죄자인가? 죽어라, 이 개새끼야. 오케이, 잡았다. 문이 열렸고, 이상한, 뭐지, 이게? 헬스업, 공속업! 와우! 좋아. 아, 이런 개쓰레기가 나오다니. 아. 우와! 다다다다다다다다! 여기서 cancer 먹으면 씨발! 공속업이야. 공속업이야, 뭐 다원이야. 우와, 샷스피드는 그거 다 공속이 아니에요? 자, 내려가자고요! 좋았어. 자, 이제 엄마가 나온 스테이지.
이네요. 엄마 나온 스테이지. 아이, 미친! 아, 개새끼. 아, 아닙니다. 빨리 뒤지라고. 이 디지몬 세계, 이 뒤집어 있어, 새끼야. 일로와봐. 결국 폭탄 두 개 안 먹고 감.
걱정하지 말아요.
여기 하나 나왔잖아요? 여기 이거, 색돌이다. 완벽해. 아니네. <laughs> 퍽. 원대어른님 고맙습니다. 밑으로 내려가 볼까요? 엄마나! 조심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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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이 엄마 손을 매혹하면, 뭐야, 엄마 손가락 존나 많네. 개새끼, 돼지새끼, 어쩐지. 죄송합니다. 뭐 이렇게 많아? 뭐야? 가봅시다. 소라트! 아싸! 좋았어. <laughs> 좋았다고. 내려가 보자고. 쫓기지 마십시다. 좋았어. <laughs> 완벽한 컨트롤. 남들은 이해 못하는 컨트롤.
나만 행할 수 있는 컨트롤. I control to play.
빨리 뒤지세요. 이딴 거 필요 있어! 가자. 액티브 아이템 좀 써요.
함부로 썼다가는 진짜 필요할 때 쓰지 못한다고요.
<laughs> 바로 지금이었지. 자, 진짜 보자고. 색돌 그딴 거 없네요. 오른쪽 갑시다. 지금이야! 하하! 문이 열렸. 아, 이 땅, 아직도 있냐, 이거. 아씨. 따봉. 몸이 좀 뚱뚱해졌다. 몸이 뚱뚱하지만 여러분들 사람은 똑같습니다. 자, 열쇠를 두 개 사용해서, 어? 우와, 뭐야! 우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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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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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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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나 왜 이렇게 됐어? 나 왜 이렇게 됐어? 뭐야, 왜 이래, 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템 랜덤으로 바뀜. 진짜? 잠깐만. 나 템 다 바뀐 거야? 뭐야? 이거 take one이잖아? 야, 씨발, 야! 야, 돌려내! 액티브 템 어디 갔어? 씨발, 돌려내! 아, 뭐 이런 게 있어. 와, 근데 신선하긴 한데, 씨발, 돌려내! ESC 해보자. 아. 그래도 뭐, 템, 데미지 괜찮네, 근데? 데미지 괜찮은데? 공속은 뭐, 신선한 짜증. 야, 피통 와봐, 피통. 사이클롭스 있다고? 사이클롭스가 있어! 야! 사이클롭스, 야, 잠깐만. 사이클롭스에 이거 레이저로 먹으면 데미지가 상당해요. 야, 이거 훨씬 개이득이야, 이거. 이상한 전기는 뭐야, 저거. 헌혈. 와우! 자, 엄마한테 우선 가볼게요. 덤벼라! <laughs> 아, 씨발! 잠깐만, 설마, 설마. 가기사가기. 좋아. 그래도 뭐 나쁘진 않네요. 나쁘지 않는 수준? 네. 그래서 사이클롭스 먹어서 그나마 다행이네요. 그리고 빨리빨리 뒤지세요. 이 뒤지면. 자, 데미지! 아, 이 갈까? 한번 가보자. 뭐, 템 뭐 있는지. 뭐야, 이 다 쓰레기 아이템 아니야, 이거? 보스러시인데, 지금 솔직히 아이템이 쓰레기야. 뭐 먹을 게 없어. 그쵸? 뭐 할만해. 먹을 게 없잖아. 오른쪽이 꾸리기야. 이게 뭐예요? 못해, 못해, 못해. 아, 못해, 못해. 못하기는 못해. 들어간다. 넌 못해. 야. <laughs> 그냥 못해도 아니고 넌 못해는 뭐야? 나를 굉장히 무시하는 발언 아닙니까 그거? 내 자존심을 치키치키치키 스크래치 내는 말이라고요. 야, 근데 이거, 아, 이거 좀 별로다. 사이클롭스 먹었는데 그렇게 좋은 아이템은 아닌 것 같아요. 아니, 자, 복태를 사용해서 먹어주게. 어? 데미지 up! 짱토 같은 거 아니야 이게? 뭐지 이거 먹어볼까? Speed up! 좋았어. 개이득이 엄청나게 이득. Speed up! 이게 좋아야 밑에 거 더 먹을 거야. 안녕히 계세요. 퍽. 야, 근데 이거, 아, 이거 깰 수 있을까, 엄마, 이거? 체력은 좀, 그래도, 야, 근데 관통이 안 되네? <laughs> 관통인 줄 알고 설렘, 설렘. 뭐야, 위에 뭐 있는 거 아니야? 쭉 구워보자. 아, 뭐가 있군요! <laughs> 시선 녀석이군요! 완벽하게 사망하였습니다. 바로 왕방을 찾아서 왕을 보고 싶은데, 아이쿠야! <laughs> 이보세요, 이보세요. 아무리 레이저지만 제 데미지는 하늘을 찌를 뻔했다고요. 왼쪽 가볼까? 아, 불쌍해. 문 껴있는 녀석. 아, 불쌍해. 개목걸이잖아. 아, 불쌍해. <laughs> 오른쪽! 아유, 깜짝 놀랬잖아. 이런 상큼한 베이비 베이비 같은 녀석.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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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왼쪽에서 아이템을, 체력 먹고, 더 위쪽 갑시다. 이거 가면 눈물 막는 거잖아요. 눈물 막는 거. 가면이 눈물 막을 수 있어요, 이거.
아, 이런 돌진한 녀석들을 못 잡는 것 같고요. 저 쫓아다니는 벌레는 뭐지? 저게 몬스터를 죽이면 네, 피흡합니다. 알겠니 모르겠니 명신아 멍신아. 잘 보세요. 뭐지? 왜 맞아? 아, 혈소포구나 씨발. 야! Are you kidding me? <laughs> 너의 심장을 불끈불끈 해주지. 죽어라 로우. 돈키호테구나. 왼쪽? 아, 왜 이렇게 안 나와? What the fuck? What the fuck? 왜 안 나와? 야, 오케이, 빨리빨리 죽어주자고요. 좋습니다. 당신의 숭고한 희생 아무도 기억하지 않을 겁니다. 오른쪽으로? 왼쪽이군요. <laughs> 위쪽으로. 야, 방 존나 길지만 찾았군요. 자, 덤벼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꽤 도망 잘 가시는군요. 아, 당신의 말을 보냈군요. 이미 보냈군요. 당신의 자녀들 모두 다 죽었습니다.
아, 쓰레기군요. 미트캐브. 자, 뭐 방법 있습니까? 내려가야지. 쓰레기야! 좋았어. 아, <laughs> 멍청한 녀석. 넌 곧 죽게 될 거다. 아, 나 아까 매혹 좋았는데. 아, 매혹 좋고 진짜 솔직히 데미지도 괜찮았어. 공속이 쩔었기 때문에, 게다가 매혹까지 있었기 때문에 정말 스바라시 진짜 대박적으로 먹미 아이템이었는데, 아, 이럴수가. 크람머리 아깝다 진짜. 여기서 한번 싹 쏴주면 진짜 희열 느꼈었는데 진짜. 저 머리, 아, 진짜 뭐 오리가 좀 막 느끼면서 느꼈을 텐데. 아, 물론 그래본 적이 없네요. 아닙니다. 아케이드방이잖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방금 뭐가 있었어. 안녕하세요. 그렇지. 그렇지. 갑시다. 그렇죠. 다이스방 가셨어요? 네, 다이스방 가서 지금 개 예명되었습니다. 다이스방 가서 진짜 많은 게 좀 바뀐 것 같아요. 뭐 체력도 체력이지만요. 여러분 추진력 부탁합니다. 아니 해보세요. 아니 해보세요. 해보시라고? 싫어? 그럼 아닙니다. 지금도 나쁜 건 아닌데. 아니 나쁜 건 어디 봐 어디 보냐고! 우와, 방금 봤어? 내 씨발 다리 쳐다보는 거? 씨발 남자 새끼들, 늑대 새끼들. 하여간 남자 새끼들 다 똑같다니까 개새끼들. 누가 지들 보려고 씨발 내가 미니스커트 입은 줄 알아? 이 개새끼들? 하여간 이렇게 고추 새끼들은 잘라야 돼요. 이런 쌍년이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그렇게 입고 오지마 쌍년아. 오케이, 야, 깨겠다. 자, 여기가 좀 어려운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만! 왼쪽 눈을 잡아주고 사르난 대한! 좋았어. 어딜 봐, 이 개지바야. <laughs> 자, 한번 더 해보자고. 가볍게 피해주지. 그렇지, 이 벌레 공주처럼 반박을 피해줘야지. <laughs> 오케이, 탄막은 내가 좀 잘 피했었어. 왕년에 말이야. <laughs> 야, 가만히 있어도, 야, 저 가만히 있어도 되잖아. 가만히 있어도. 으아!
손쉽게 깼구나. 안녕히 계세요. 쓰리! 야! 깼다! 회전문 싫어. 예? 예비! 목걸이! 옷걸이군요. 옷걸이 좋아요. 공속 올라가는 거죠. 오케이, 제가 정말 좋아하는 아이템 중에 하나인 옷걸이가 언락이 되었습니다. 좋았어. 누가